그건 진행되는 거 봐서 연락을 수시로 드릴게요.
네네. 네네네.
케이블이 제작되는 건.
그거는 뭐, 이거 크게는 뭐 잡아도. 그거 다 빼뿌라.
그리고 요거 천장에 이제 전기 조명 설치할 거는 이게 튼튼하죠?
네. 네. 네.
여기 전기 라인은 어떻게 노출이 되나요?
네네.
아니면 안으로?
아니죠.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빼가지고 예, 위치 딱 잡은 다음에 던져드리면 되는 거라서.
위에서? 그럼 조명 제가 사서 몇 개 들어갈지만 말씀드리면 되나요?
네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근데 그 조명 위치를 닥트를 먼저 본관을 걸 거거든요. 본관 먼저 가지관을 아시죠?
네.
저희가 예, 그렇죠.
spiral 먼저 하신다는 얘기죠.
본관 300짜리를 먼저 하고,
하고 조명 들어간다고요?
네, 그게
순서가.
Да.
맞아요. 왜냐면 본관에 걸릴 수도 있거든요, 지금 라인이.
И тоже Я же говорю, кирпичи. Нет, я и думал, что мне тоже не А, я.
다스야, 내 차에 가서 인반 열어보면 아마 페인트 있거든. 조 대표.
Возьми, да.
조 대표. 조 대표. 이거 빼라고.
그거 있어요?
강화 페인트 컬러치, 강화 페인트.
대표님이 얘기해 주시면 제가 그거에 맞춰서 조명을 주문하면 되죠?
네. 네네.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이렇게 직관을 먼저 깐 다음에 이 가지관이라거든요. 옆에 나오는 거.
네네네.
이게서 이제 싱을 맞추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얼마 전에 또 거기도 민원이 너무 많이 돌아가 결국은 그거 다시더라고요.
집진기요?
예, 집진기.
네.
옥상에도 올렸는데도 지금 집진기.
옥상에 올렸는데 민원이 들어요?
예. 바로 뒤에, 예, 뒤에.
옆에 건물들이 있나 보네.
아, 집진기 좋긴 진짜 좋더라고요. 집진기 껐을 때
이거 어디 거예요, 이건?
얘가 이렇게 이제 연기 나오는데 바로 켜니까 연기 이렇게 나가는데 켜니까 바로 자, 연기 하나 안 나오더라고요. 얘가 하여튼 메이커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게 네, 네네.
제가 정한 메이커가 있어가지고 그거 직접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네네네.
그러니까 네, 예, 그 조인만 해주시면 그 연락처 오면 저희가 다 연결해드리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하고 그거 좀 여쭤봐 주세요.
사장님 수고하세요.
아, 잘 해결되셨어요?
민망하게 죄송해요. 아, 네. 아니, 그냥 사장님들 고급 들어가 고급을 보내줘가지고 괜히.
아, <laughs> 네. 저희도 뭐 이래라 저래라 못하니까.
아, 그럼 당연하죠.
<laughs> 네.
여기 화장실도
네, 죄송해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건물이 안
그 다음에 또 어떤
그 집진기에 그 뭐지?
네네.
저희 디퓨저 그때 말씀드렸는데 디퓨저 가능한지.
네네. 가능하죠.
디퓨저 근데
여기 로고 이제 빼고 이런 복도 아래쪽에 이런 로고가 다 있거든요.
아, 이거 뗄 거예요. 네. 네, 스티커 하고 사진 보내드릴게요.
네,
네네네.
수고하세요. 네.
아, 그래서
네.
그건 뭐야? 아, 현수막.
아.
그래서 디퓨저도 그 구멍 그 뭐지?
네.
직각이 그 라인 하나로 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근데 집진기 하나당 6개인가 7개가 기준인데 디퓨저를
네, 그렇죠. 그렇게 가시지 말고요. 지금 몇 구짜리 쓰시기로 했는데요, 거기서.
그거를 다시 한번 여쭤봐야 돼요. 그래서 대표님 한번 확인해 주셔서 6개 6개로 라인 2개 짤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지금 라인이 보니까 잠깐만요. 봤어요. 아까 보면 네, 아, 저쪽 앉아서 얘기하시죠.
네네네.
좀 비교해 이쪽에. 지금 테이블이 지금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이렇게.
네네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4개, 지금 7개. 라인이 지금 애매하거든요, 사실. 1, 둘, 셋, 넷, 다, 여, 7개인데 <clears throat> 6개. 이렇게 하나 한 라인 묶고 6개. 이렇게 한 라인 묶고 6개. 이렇게 가시면 6개, 6개 이렇게 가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예, 이렇게 해서 예, 그러니까 이렇게 디귿자로 해서 이렇게 꺾어서 나가고, 어차피 모양대로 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올 거고요.
6개 6개. 여기도 하나 있죠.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렇게 여기에서 다운, 여기 이렇게 가니까 여기 이렇게 가서 여기 걸 다 먹고 여기 하나가 가지고는 좀 길긴 길어도 그러니까 이렇게 가시는 게 맞아요. 그러면 결국 직관을 요 모양대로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는 게 맞거든요.
그럼 6개.
예.
하나, 둘, 3, 4.
아니요. 여기 한, 둘, 셋, 넷, 다. 한, 둘, 셋, 넷, 다, 여. 6개. 한, 둘, 셋, 넷, 다, 6개. 이렇게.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혹시 아니면 또 생각하시는 게
아니, 저도 갑자기 <laughs> 지금 그것까지는 생각을 안 해가지고.
아니에요. 지금 직관 하나로 한 라인으로 가기엔 너무 커요.
네.
이거는 조금만 더 생각을 해주시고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 자리가 애매해서.
아니면 이렇게 가도 되거든요. 저희가 그 2.5마력보다 풍량 2배 생긴 4마력짜리가 있더라고요. 그거 13개 물렸거든요, 저희가.
아, 근데 두 개로 하고 싶어서.
아니, 그거 제 말은 이제 그거 한 라인이랑 2.5 한 라인을 천장 디퓨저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집진기 관련해서 좀.
네. 상관없죠. 집진기는 하나, 그러니까 3칸짜리 하나 쓰시고 2칸짜리 하나 쓰시고.
근데 아, 이거 모터 소리 소음 때문에.
네. 모터 소음요.
예, 4마력이면은 엄청 예, 그냥 2.5 두 개로.
그렇죠. 좀 크긴 크겠죠. 두 라인.
<laughs> 그게
그러면 결국은 집진기가 3개네요. 그러면 결국
집진기 두 개,
Что ты говоришь?
집진기 2개요.
Что, какая у тебя?
여섯 개 여섯 개니까 집진기 두 개로.
가고 천장 디퓨저는 어떻게 하실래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 여쭤보려고.
예. 그러니까 이제 예.
그래서 하나 그거를 그 집진기 업체에서 한번
예.
По-любому
대표님이 통화해 보셔서 집진기가 여섯 개, 한 라인 여섯 개 하고 디퓨저를 한두 개 하는데 문제가 없냐 요거를 저도 확인하고 싶어가지고.
네. 네네. 문제는 없는데 그러면 아마 집진기 지금 거기서 말한 게 2칸짜리 말하죠.
Стульчики.
몇 칸짜리 말해요?
그 두 가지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예.
Не, это
저도 다시 한번 통화해봐. 오래전에 통화해가지고 뭐 써야 될지.
아마 2칸짜리
Ну да,
두 칸짜리 큰 건가요?
6개면 아니, 예, 그렇죠. 그러니까 2칸짜리 6칸짜리 말하고 저희가 13개 물린 게 3칸짜리거든요.
음, 잠시만요. 이게
잠깐만요.
Куда ты на крышу хочешь? Вот такой? Один баллон.
다섯.
Вообще, должно
요거가 두 가지 있더라고요.
예.
이렇게 이렇게 두 가지인데 이제 용량에 따라서 쓰시는 것 같은데
예. 용량 한 번만.
이거를 보내주시긴 했는데.
Не, так-то есть. Вот эти два взял, да? Так а что с ними делать? А, там комнату, да? Два месяца.
음,
Они такие водоустойчивые.
이거는 그쪽에다 아마 그럼 제가 봤을 때 큰 거 2개, 아니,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하라 하지 않을까요?
Где?
보통은 집진기 저희가 쓰는 건 사각형으로 옆으로 나온 건데 이건데 지금 보시면 이게 사실 이게 3칸짜리거든요.
Большой вопрос.
네네.
그러니까 3칸짜리가 보통 13구 물리거든요.
음, 그래서 요거 두 개 필요하다고 했어요.
네.
제가 옛날에 통화할 때는 요거 똑같은 걸로 이제 두 개 가면은 되는데 그 사이즈가 두 가지 있다고 해서 통화 한번 이거 해보셔서 저희한테 필요한 걸로 제가 연락처 드릴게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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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그러니까 네네.
해서 이제 한번 이게 디퓨저 관련해서 한번 여쭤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디퓨저를 아마 2.5 하나로 볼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만약에 디퓨저 하면 안 된다라고 하면은 어쩔 수 없는 거고 디퓨저 만약에 라인당 한두 개라도 할 수 있다 하면은 디퓨저 가고 싶어서.
네네. 아니 당연히 천장도 가셔야 돼요. 천장에 있는 것도.
아, 근데 천장에 지금 있잖아요. 요거 있어서 디퓨저 따로 안 빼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네, 예. 그러니까 이걸 빼야 되는데 이거를 저는 이제 집진기에 본관 나오는 관에다가 물려드리려 했던 거거든요.
아, 지금 여기 지금 돼 있는 거를.
네.
아, 그러면은 아, 저는 이제 spiral에서 나오는 그 디퓨저 있잖아요.
그게 예, 예. 네. 그러면 마력이 떨어져요.
Я знал,
그럼 그거 아, 음,
안 빨려요, 공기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절대.
я сейчас беру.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 천장 라인 아까 배기 긋기를 확인한 이유가 배기가 있으니까 그걸 이제 본관 나가는 데다 물려드리려고.
아, 아, 그거,
그래서 이제 6개 커버 치는 게 작은 거면 하나는 큰 걸 쓰셔라 이 말씀인 거거든요.
음, 아, 그거 한번 통화 그러면은 해서 그렇게 해주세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 지금 2.5를 6개 쓰시는데 집 spiral에다가 이제 디퓨저까지 꼽아버리잖아요.
네네. 예, 예, 그거 맞습니다.
손실 엄청나요.
음,
그럼 결국 끝단에서 만약에 지금 제가 요렇게 만약에 묶어서 이렇게 나가고 한 라인 이렇게 묶였죠. 그 다음 요렇게 해서 나머지 이 한 라인을 묶는다 했을 때 이렇게 두 라인으로 했을 때 그럼 빨리는 끝단 여기는 거의 안 빨려요. 디퓨저 재고고.
음,
그럼 결국은 디퓨저를 잠그거든요, 사람들이.
음,
잠가야지 끝단이 이제 힘을 받으니까. 그래서 디퓨저에는 이제 제가 그때도 말씀드린 디퓨저 있네요. 이래가 이게 배기인가 극기인가만 그때 체크를 못했는데 배기니까 다행히 여기 있으니까 저기서 뚫어서 저는 바로 네, 예, 예.
음, 아, 네, 그럼 그렇게 해주세요. 저는 이제 spiral 디퓨저 얘기한 거라, 그, 예, 아, 음.
아 근데 spiral 디퓨저는 비추해요, 진짜. 손실이 너무 커요. 그래서 아니면 차라리 그렇게 원하시면 큰 거 하면 돼.
왜냐면 이제 고깃집 가끔 가면 천장에 막 연기 보여가지고 그것 때문에 예, 그러니까 요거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사장님은 다행히 있잖아요. 예, 있으니까. 예, 예.
그러면은
그래서 저는 이제 저게 요렇게 물려드리려 했던 거거든요. 요 나온 그러면 이제 집진기 하나는 큰 거, 하나는 작은 거 이렇게 물리시면 딱 맞겠다 이거거든요.
아, 음, 그러면은 한번 그 통화하실 때 왜냐면 큰 게 더 비싸잖아요.
예, 네. <laughs> 예, 그렇죠.
<laughs> 그래서 작은 거 두 개 가도 되는지 아니면은 그거를 한번 확인해 주셔서 예.
작은 거는 네, 네. 근데 숯불이라서 거의 다 돼지고기라서 절대 안 돼요. 사실 천장에 좀.
아, 그러면 그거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거 행잉 간판 있잖아요.
네,
그거 저희 셀프바 위에다가 달고 싶은데 이거 그냥 여기에다 달면 되는 거죠?
예, 예. 네, 네. 그 필요하시면 예, 없습니다.
문제 없죠? 그러면은 제가 달고 싶은 위치 전기선 하나 이렇게 말씀드려야 되나요, 미리?
근데 행잉 간판 불 들어올 겁니까?
네네네.
어디다가요? 어디?
셀프바 위에다가
바가 잠시만 셀프바가
셀프바 여기 주류 냉장고 여기 들어가고 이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예, 예. 저쪽으로 가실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주류 냉장고 들어가고 여기 셀프바 중앙 해서 여기 전기선.
예, 예. 네, 상관없습니다. DC라서. 예. SMPS만 물리면 행잉 간판에 예, 예,
아, 그래요? 그 미리 말씀드리고 이렇게 하고 저희 바깥에 뭐 배너 같은 거 콘셉트 해서 그거 작업도
예, 예, 예. 예, 저는 뭐
예를 들어서 전기선 콘센트 여기다가 해달라면 가능한가요?
네, 가능하죠. 저쪽으로 통해서 다 나오면 되니까 제가
그럼 어디 위치 좀 하는 게 낫냐? 콘센트?
콘센트?
우리 그 배너 같은 거 이쪽으로 이렇게 하나 좀 잘 깔끔하게 안
그래, 그쪽이지. 여기 제일 나아.
쪽으로.
보이는 대로 해서.
네, 안쪽으로 하나.
네, 전기선 콘센트.
네, 그럼 저기서 따서 근데 선은 노출됩니다. 그 CD관 같은 게 이쪽에만.
아, 네네.
예, 예.
천장으로 이렇게 해서 내려오면은.
그렇게 돌리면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돌리고 그리고 만약에 그 창가 쪽도 행인 간판 저쪽으로 하나 하고 싶다 그러면
네. 예. 예. 가능한 거 하세요.
Бля, когда домой что вино.
이게 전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따서,
Ну ладно.
이쪽으로 해서 바깥으로 보이게 실내에서.
네.
Вот я лежал, лежал,
네.
아주 전기를 많이 안 먹어서 저희가 조명 있던 자리에서 따드리거든요.
нашел аппарат ИМЛ, сейчас, я эти билеты собрал.
결국은 콘센트를 하나 만들어 드리거든요.
7 минут.
근데 그거는 주의해야 되실 게, 이 전기를 제가 어떻게 잡을지는 전기랑 협의하겠지만 이걸 켜야지만 전기가 들어와요.
Аппарат. Вот. Заебись, думаю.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요거는 저희 안 쓰거든요, 어차피.
네, 그러니까 줄일
그래서
Я говорю, что, едем завтра?
건데 이게 스위치가 따로 잡히면 따로 잡혀 있는지 한번 확인할게요.
같이 잡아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가게 오픈하면 항상 켜놓을 거니까.
네. 네.
190 нахуй снял, пошел. Помидор.
이런 격성이 많이 잡혀
또 다시 돌려주시면
예, 예, 다시
Ладно, ладно. Опять ходил, ходил, другой.
전기가 많이 안 먹어서.
그렇게 하고 저거 청결히 이렇게 알아서 해주신다고 하시죠?
네, 네.
А там
이거랑
블랙으로, 네,
я на похуй натыкал.
네, 네.
블랙으로 해서
Натыкал на лысый мажор.
그리고
해주시고 전기선 그 배전함 테이블마다 따로따로 가능한가요?
예, 네, 12, 그 말씀하셨잖아요.
Миллион с чем?
네.
그래서 제가 분절하면 저쪽으로 지금 저쪽에
С 8 чмоников.
그리고 그 저희 초음파랑 전기 좀 세게 들어가는 거 그 30A로 다 이렇게 해주시는 거죠, 알아서.
자리가 있어요. 네. 네네. 네, 네, 그렇죠.
А чё? Я старина аппарат, я нихуя. Я ничего не.
30A.
Нет, я
지금 식기세척기는 30A 돼 있는 건가요?
네네, 돼 있습니다.
근데 저희 초음파도 그렇게 해야 돼서
네네.
하고 에어컨은 당연히 저희 추가 두 개 하는 건 그것도 30A로 들어가나요?
네. 아니 그 에어컨 어디 거예요? 어디 거 쓰실 거예요?
LG나 삼성 쓸 것 같은데.
LG 거가 20A짜리입니다. 이거 3단 4단씩.
아, 그래요?
이 에어컨이
아, 잠시만요.
20, 20, 30, 30. 식기세척기.
네, 사장님. 네. 아, 네네네.
몇 시요?
Ну, когда
9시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тоже сидел на
네. 네. 그래서 저번 가게에서
играл, там я чуть поднял.
네.
전기 차단되고 이런 스트레스가 너무 많아가지고 전기 작업을 좀 예전에
그렇죠.
Там полка
잘못 해주셔가지고 막 얇은 선 넣고 막 이래가지고
네. 근데 저도 지금 불안한 게 이거 식기세척기 지금 2.5 던져놨거든요.
сидел, аппарат встал,
저희는 항상 제가
я говорю, я тогда вот
4스퀘어 던지거든요, 세척기 조금.
아, 그래서 미리 좀 전기 좀 두꺼운 걸로 좀 알아서 좀 설치 처음에 할 때 좀 잘 부탁드리려고.
네.
расставил, да, вот. Она там
그러면 이쪽에 점검구 하나 만들게요, 저희가.
아, 그게 뭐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да, там за да.
저기 보시면 사각형 보이시죠, 천장에.
Я 20 штук поставил.
네네네. 아, 위에 뚫는 거요?
네.
네네.
뚫어가 여기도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아,
그래서 사실 이것도 위험해요. 계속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지금 확인해 보시면 2.5 스퀘어 던져놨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Моим бонусом, потому что я ставил вот эти
이게 2.5거든요. 2.5 스퀘어인데 사실 부하 걸리면 떨어질 거예요. 4스퀘어 제가 새로 던지려고 하는 거거든요.
Вот тебе
선은 좀 노출돼도 여기서 이제 던져가지고 이걸 찾기는 힘들거든요.
네네네. 네네.
저희가 빼고 세척기랑 이제 청소기 4스퀘어 던지면 그러면 떨어질 위험 적거든요.
Ну, она несколько игр он мне 60 тысяч, 60 тысяч осталось. Я раз ставлю, и у меня в голове: возьми вторую руку внутрь голову, еще одну руку туда поставь, один раз играй.
그리고 또 철거할 거예요.
Санскрит не
예.
네, 그러니까 어차피 저희가 요 온수라인 여기서 짜먹어야 되기 때문에
아, 네네네.
Считай, двое сидели, она двое,
여기서 이제 올려서 저희 점검구 만들어 던지고, 그래서 점검구가 아마 제가 봤을 때 두 개 생길 것 같아요.
а он Пускай престол миллион
이쪽에 하나, 저쪽에 하나. 그래야 던지는 거예요.
Я думаю, долбоеб, вот твой голос я говорю, возьми вторую руку.
정말 문제되네요.
И шахту, думаю, делал.
어.
И
아니야, 지금 가게 인테리어 와도 돼.
맞아요.
가게로 와. 아하.
이 등들, 이거 흰색 등 빼네.
어머니, 잠깐 보러 오세요.
어, 어머니 오신대?
Да?
그리고.
흰색.